이번에는 문하고 창하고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문이 있고요. 여기 창, 그리고 구성 요소 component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갖다 놨는데요. 이게 문, 그리고 이게 창입니다. 그리고 이게 구성 요소고요. 일단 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문을 클릭을 하면은 instance parameter가 나오고요. 레벨이 있고요. 이 sill height는 문턱 높이 볼까요? 500 적용을 하고 나오면 이쪽 편에 500이라고 숫자가 바뀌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의 높이입니다. 다시 0으로 바꿔놓고요. 그리고 유형 편집을 보면은요. 예, 시공에 관한 게 있고 재료, 치수에 관한 게 있습니다. 시공에서 기능은 실내용이냐 실외용이냐, 그리고 wall closure가 있는데 이건 벽에서도 봤듯이 문이 삽입이 됐을 때 벽이 어떻게 구성될 거냐, 마구리가 어떻게 될 거냐입니다. 실내로 될 거냐, 실외가 될 거냐. 일단 뭐 실외로 해놓고요. 그리고 시공 타입이 있고 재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수가 있습니다. 보면 높이가 있고요. 여기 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벽 마구리를 외부로 해놨는데요. 일단 적용을 해볼까요? 그리고 오케이. 여기 표시가 안 되어 있으니까 상세 수준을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중간으로 하면은 이 부분에 마구리면이 바뀌었습니다. 벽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창문에 보면은요, insert parameter에서 창문 턱 높이가 있고요. 공정도 있고요. 여기는 창문 위쪽의 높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은 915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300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나오면은 적용이 되고요. 여기 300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그 절단면이 달라서 지금 표시가 안 되는 거고요. 다시 915로 하겠습니다. 네, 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성 요소가 있는데요. 제가 하나 갖다 놨습니다. 책상을 갖다 놨고요. 이거는 구성 요소를 단추를 누르면은, 그리고 구성 요소 배치를 누르면은 여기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는 거 갖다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원하는 게 없으면은 여기서 load family, family 가져오기, 그래서 뭐 가져오고자 하는 거, 침대, 병원요, 이걸로 할까요? 네, 뭐 이렇게 가져오면 됩니다. 일단 이걸 지우고요. 구성 요소를 눌러서 insert parameter를 보면은 뭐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move with nearby element, 이거를 선택을 하면은 벽을 움직여 볼까요? 제가 화살표 방향을 누르고 있습니다. 왼쪽 화살표 이렇게 같이 움직입니다. 위쪽도 선택하면은 이렇게 같이 움직입니다. 여기서 일단은 선택을 안 한 상태로 보면은 벽만 움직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유형 편집을 보면은 뭐 재질이 있고요. 뭐 치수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에서 model in place, 이건 여기서 직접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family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열어보면 보겠습니다. 일단은 family 카테고리를 가구로 놓고요. Furniture, 그리고 이름을 Furniture 1로 하고 여기서 extrusion만 해보겠습니다. 돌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출 치수를 1000으로 할까요? 그래서 오케이. 이거는 새로운 게 하나 생기는 겁니다. 이렇고요. 그러면 이제 문을 한번 배치해 볼까요? 문을 선택을 하고요. 저기 보면은 유형이 있는데 여기서 선택하면 됩니다. 똑같이 원하는 게 없으면은 불러와서 배치하면 되고요. 여기 그냥 갖다 놓으면 기반하면 됩니다. 네, 이거 볼까요? 스페이스 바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그리고 선택한 상태에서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 화살표를 눌러도 방향이 바뀝니다. 그리고 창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벽에 갖다 놓고요. 이걸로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역시 이렇게 방향이 바뀝니다.
유형 편집을 보면 똑같습니다. 다른 것들하고. 여기 다른 걸 치수를 바꿔서 만들고 싶으면은 복제를 해가지고요. AAA 오케이. 그리고 높이는 2300, 그리고 폭을 1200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이게 바뀐 겁니다 지금. 근데 이거는 처음에 이거였나요? 이거였나요? 이거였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거에서 방금 만들었던 거 AAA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네, 문하고 창문하고 componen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